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때까지는 여호와의 날 이러면 은혜와 사랑의 날, 그리고 회복과 만족의 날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서 아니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날은 처절한 심판의 날이 될 것이다. 여호와의 날은 그동안 있는 빛조차도 사라지는 날이 될 것이다. 너희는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지 말고 여호와의 날이 올까봐 두려워하면서 자기 자신을 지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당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자신들이 종교 행위를 열심히 하면 구원받을 줄 알았어요. 예배를 잘 드리고 헌금생활 잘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번제를 잘 드리고 계속 이렇게 나가면 하나님이 축복하실 줄 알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에 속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게 이십일 절부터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너희의 번제와 화목제물, 제사의 그 냄새를 맡기가 싫다. 삶이 결여된 예배, 예배, 삶이 따라가지 못하는 그 예배를 나는 아주 이상하게 생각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는 안 받는다. 이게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이에요. 너희들이 아무리 태우고 아무리 찾아오고 아무리 종교적 열심을 내도 나는 그 예배를 안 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 앞에 예배는 잘 드렸지만 그 땅에 공의와 정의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래요. 공의와 정의, 공평한 것과 정의로운 것이 사라진 그 땅 위에서 하나님이 어떤 예배도 나는 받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앞에 쭉 설명이 나왔죠. 잔혹한 국가였습니다. 약자에 대한 선대를 잃어버린 국가였습니다. 아주 난폭한 국가였어요. 하나님께서 아벨의 핏소리를 들으시는 것처럼 약자의 핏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이 자기 자신의 백성을 핍박하고 죽이고 달려드는 이 국가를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용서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약자에 대해서 포악하고 약자에 대해서 아주 폭력적인 공동체나 국가나 단체는 반드시 무너집니다. 하나님 이것을 다시 한번 복기하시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정의와 공의가 무너지면 하나님이 치신다. 이것이 성경에 일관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날 이 구절을 향해서 우리의 국가를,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우리나라는 정의와 공의가 있는 국가입니까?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를 잃어버린 국가인 북이스라엘에게 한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무엇입니까? 이십사 절 오직, 오직이라고 하는 말은 다른 두 번째가 없는 하나예요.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고 이 말이 아니라 둘째가 없는 일 번이에요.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하나님 보시는 것 하나예요. 정의로운가? 공평한가? 돈을 주고 재판을 굽게 하지 않고 가난한 자의 소유를 억압하고 착취하지 않고 그것을 가지고 내 이익에 사리사욕에 사용하지 않는가? 하나님 그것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만족되지 않고 어떤 예배를 드려도 어떤 제물을 바쳐도 하나님 그것에 대해서 받지 않고 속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의와 공평에 대한 이 명령 앞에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정의와 공의가 하나님 앞에서 다 깨져 있지는 않습니까? 구십사 년이지요. 서해 회리호 사건이 일어났어요. 서해 회리호 사건. 여기서 죽은 사람들이 이백구십삼 명입니다. 왜 죽었느냐? 무리한 선박, 예, 증축, 그리고 미흡한 안전시설, 무리한 출항, 이것이 다 복합적으로 이어져서 구십사 년에 서해 회리호 사건에서 이백구십 명 이상의 사람들이 빠져 죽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똑같이 재현되고 반복됐죠. 이천사 년입니까? 세월호 사건으로 반복됐어요. 이것은 인간의 욕망과 이기심, 내가 더 잘 먹고 더 성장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맘몬의 욕심 앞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스스로 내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사 년에 세월호 사건도 똑같습니다. 과적, 안전시설 미흡, 무리한 출항. 서해 회리호에서 살아남은 아이들이 자녀를 낳아서 그 자녀들을 똑같이 빠뜨려서 죽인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 자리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아니라 서로에 대한 이익과 욕망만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근현대사의 가슴 아픈 일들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뿐입니까? 우리나라는 동족 상전의 비극을 겪은 나라지요.
우리는 형제를 우리 손으로 죽였던 국가예요. 이건 가인의 죄예요. 형제를 죽였던, 아벨을 죽였던 가인의 죄가 오늘 우리 민족이 지었던 죄입니다. 우리는 모두 가인의 죄인이에요. 가인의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속에서 하나님 아벨의 핏소리를 들으시는 거예요. 그 속에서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이 참 그 극복할 수 없는 분노, 극복할 수 없는 원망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삿대질을 하고 죽이려고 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이 분노 속에 수없는 아벨들이 피를 흘리고 있는 것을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이 결과로 남과 북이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분노하고 용서하고 끌어안지 못했어요. 이 분노가 다음 세대로 넘어가고 이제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든 영역과 모든 사회가 분열되어 있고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원망하고 핍박하고 자신의 이익과 욕심을 위해서 한 발자국도 손해보지 않고 헌신하지 않는 사회를 우리가 스스로 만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를 잃어버린 국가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군대에 간 아들이 갑자기 죽었습니다. 죽어서 이유를 분석해 보니까 어이없이 죽은 거예요. 채상병 순직 사건이 있죠. 국가에서 사람이 죽었는데 아무도 책임지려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다 자기 잘못이 아니라 그래요. 왜 그럴까요? 오늘 이 땅이 왜 이렇게 됐을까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에 또 한 사건이 있었죠. 대통령이 불법적인 계엄을 발표했습니다. 대통령의 욕망 가운데 또 어떤 모 당의 당원들이 그것을 지키겠다고 투표회장을 그냥 나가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대통령의 욕망과 국회의원의 욕망, 시민들은 없을까요? 시민들은 시민들의 욕망도 있죠. 시민들이 더 잘 먹고 잘 살게 해줄 거라고 하는 그 욕망, 하나님보다 맘몬을 더 우상시하는 그 욕망, 시민의 욕망과 국회의원의 욕망과 내각들의 욕망, 그리고 대통령의 욕망 사이에서 오늘날도 수많은 아벨들이 피를 흘리고 쓰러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말씀에 빗대어서 볼 때 하나님이 우리나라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날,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지 마라. 그날은 심판의 날이고 그날은 하나님이 무너뜨리는 날일 것이다.
모든 국가가 페르시아도 그랬고 로마도 그랬고 소련도 그랬고 약자에 대한 억압, 폭력과 포악 가운데 있었던 국가들은 다 하나님의 심판을 향해서 달려갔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도 이 심판에 들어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오직 공의와 정의를 물처럼 흐르게 하라 그랬는데 우리는 우리 이기심을 극복하지 못하고 욕심을 극복하지 못하고 더 잘 먹고 더 성장하겠다라고 하는 욕망을 극복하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 스스로 하나님을 떠나버린 결과 지금 어떻게 상태가 됐습니까? 이 땅에 교회가 수없이 많이 있지만 좋은 교회를 찾아서 성도들이 난민처럼 떠돌아다녀요. 교회에 상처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성도들이 좋은 교회를 찾아서 찾아서 난민처럼 난민처럼 떠돌아다니고 거기서 또 상처를 받고 또 이상한 것을 보고 이제는 믿음을 잃어버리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 유튜브나 세상에 보면 교회는 너무나 많아요. 이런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다음 세대를 길러내는 교사가 자살하는 나라가 됐어요. 다음 세대를 길러내는 사람들이 희망을 잃고 더 이상 다음 세대를 길러내는 원동력을 상실한 국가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십억을 주면 일 년 동안 감옥에 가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고등학생이 오십칠 퍼센트예요. 초등학생도 십구 퍼센트예요. 이미 우리나라의 윤리성, 도덕성이 사라져버린 나라가 됐습니다. 젊은이들, 청년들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다 잃어버리고 비전을 잃어버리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한탕주의, 투기장에 몰려 있어요. 여기서 한탕만 성공하면 내 인생은 펼쳐지고 실패하면 끝난다. 끝없는 비교의식과 열등감 아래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마약을 사고 마약을 판매하는 일이 급증하고 있죠. 최근 오 년, 십 년간 마약 사범이 급증하고 있어요. 세계 유례가 없어요. 이런 나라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가정이 다 깨어지고 가정의 연합성이 다 붕괴되어서 이천사십칠 년이 되면 우리나라에 있는 이백이십구 곳의 모든 시군구에, 어, 그, 그 시군구에, 시군구가 인구 소멸 지역으로 들어간다 그래요. 몇 년 안 남았어요. 이천사십칠 년에 우리나라는 가장 빠른 인구 소멸 지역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곧 얼마 지나지 않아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국가는 제일 호 소멸 국가가 될 것이다. 이것이 현재 전 세계 인구론자들이, 학자들이 하는 공통된 이야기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사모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신앙을 해도 우리가 잘 먹고 우리가 잘 살고 우리가 성공하는 것만 가지고 기도했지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함이 회복되기를 기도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모스를 통해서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지 마라. 그날은 너희의 생각처럼 기쁘고 즐거운 날이 아니라 심각한 심판의 날이 될 것이다. 우리는 이것을 아주 엄위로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문제는 무엇이냐? 심판 가운데 있으면서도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 앞에 못 돌아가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이 정확하게 이야기하십니다. 이십육 절 보십시오. 너희가 너희 왕 식굿과 기윤과 너희 우상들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신들의 별 형상을 지고 가리라. 여기서 식굿과 기윤이라고 하는 것은 우상의 이름이에요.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서 바벨론에게 끌려가는 그 상황 속에서도 끌려갈 때 뭘 가지고 가는 거예요? 우상을 품에 넣어서 가지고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구원해 줄 줄 알고 그게 다시 역전시켜 줄 줄 알고. 우리도 똑같죠. 하나님 심판 앞에 들어가 있고 하나님의 심판 속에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우리의 욕심과 욕망을 못 내려놓습니다. 성장 제일주의를 못 내려놓습니다. 이것이 역전시킬 줄 아는 거예요. 이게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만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의심치 않는 거예요. 그것을 향해서 하나님 안타까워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오직 공평과 공의와 정의입니다. 시편 팔십구 편 보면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이런 말이 있어요. 의와 정의가 하나님 앉아 계시는 보좌의 기초가 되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회복해야 할까요? 이 땅의 정의와 이 땅의 공평이 회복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특별히 이 나라와 국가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지금 모든 행정부, 모든 입법, 사법부의 권한이 다 마비되었어요. 지금 쌓여있는 현안들이 너무나 많고 앞으로 다가올 위기가 너무나 큰데 그것을 대응할 수 있는 어떤 아무런 성장 동력이 남아있지 않아요. 지금 기도할 때 여러분 금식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번 한 주간 금식하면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이제 이 나라를 불쌍하게 보지 않고 하나님의 긍휼이 이 땅에 임하지 않으면 저의 좁은 소견으로 볼 때는 대한민국의 국운이 다한 게 아닌가, 이제는 정말 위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우리가 이, 오늘 새벽에는 정말 우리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도 있지만 위정자들을 위해서, 대통령을 위해서, 국회의원들을 위해서, 다스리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무엇보다 이 땅에 하나님의 불쌍히 여김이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하수처럼 물처럼 흘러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주의 신실한 백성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 기도 제목 드린 것처럼 하나님, 이 나라 위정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 특별한 은혜로 채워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세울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삼아 주십시오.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